네.
그러면 그 아홉 가지 유형, 제가 붙들고 있는 아홉 가지 유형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러면 일 유형이라는 게 어떤 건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음, 네. 아, 네. 어, 기본적으로 에니어그램은 힘의 중심이라고 하는 부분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어, 우리 이제 전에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머리에서 그 에너지를 가져다 쓰느냐, 가슴에서 에너지를 갖다 쓰느냐, 그리고 배에서 에너지를 가져다 쓰느냐라고 하는 세 가지 힘의 중심에서 봤을 때 일 번 유형은 힘의 중심이 배 중심에서 가져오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배. 어. 네네네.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좀 전에 아홉 가지의 굉장히 궁극의 선이라고 하는 그 언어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러면 인류형이 가지고 있는 집착은 완벽함이에요. 완.
완벽함.
네.
음.
완벽주의자.
네.
아.
뭐 일이라는 숫자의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게 일, 일 유형인 이유도 있는 거예요? 뭐 으뜸이다. 뭐 이런 식의 전혀 없어요?
그러는 거는 없어요. 어, 네. 이제 분류상 이렇게 해놨는데, 네네네네.
아, 그냥 분류상 아홉 개 중에 하나일 뿐이죠.
네.
네네.
그런데 일 번 유형은 완벽함을 지향해요.
네.
나는 완전해야 돼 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실천을 해요.
음. 어.
실현을 하면서 살아요.
음. 음.
그러면 완벽하고 완전하려고 하면 어째야 될까요?
네.
부지런해야 될까요? 게을러야 될까요?
엄청나게 부지런해야 되겠죠.
네. 엄청나게 부지런해요.
예.
인류형들은.
그런데 반대로 뭐가 완벽하지 않아지면 아예 안 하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예 포기해버리, 포기가 쉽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아무것도 건들고 싶지 않은 그런 상태?
포기란 없어요. 어. 아, 네네.
예.
아무것도 건드리지, 어, 우리 그 이 기자님이 공부가 많이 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심리를 조금 <laughs> 공부를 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왜 그러냐면, 어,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이제 그거는 불건강한 상태가 되겠죠.
<laughs> 네. 네네.
불건강한 상태일 때 모습이 이제 또 다른 영역으로도 펼쳐지거든요.
네.
이제 그래서 이 에니어그램이라고 한 게 처음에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책과 대안, 그리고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음. 네. 네.
이 일 번 유형이 정말 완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라고 했을 때 보여지는 이런 모습과, 그러면 이 사람이 완벽하고 완전함을 지향하다 보면 뭐가 빠지겠어요?
음. 맞아요. 예. 음.
사람이 여유가 없고 융통성이 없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럼 이 사람에게 지향해야 되는 거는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어.
네. 네.
좀 뭔가 이렇게 좀 열어놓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음. 네.
어,
씨알이 먹혀요? 그런, <laughs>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가 우선이에요.
네.
그래서 인류형들이 이제 각 유형별로 자기가 이해가 되면 어, 그럼 저 평생 이러고 살아야 돼요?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하면서 이제 그 다음 단계에 대한
음. 음.
네.
대책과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함께 하, 담고 있는 게 바로 에니어그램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보통 그런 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조언해 주는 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죠. 내려놔라.
네.
좀 내려놔 놓고 이게 다 완벽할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완벽하지 않아도 세상은 돌아간다. 이런 거 해서 좀 내려놓고 살아라. 라고 조언을 해주는데, 아, 그래. 완벽주의를 가진 사람이 내일부터 나는 내려놔야지. 라고 해서 내려놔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안 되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항상 공부를 하거나 뭘 알아가는 과정에서 동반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각이잖아요.
네. 네.
말을 물가까지 끌고 갈 수는 있으나 물을 먹게 할 수는 없죠.
네. 네.
그 먹고, 먹게 하는 그 순간이 바로 자각이라고 하는 순간이잖아요.
네.
애니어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진단하는 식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함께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거를 성찰해 가도록 안내하는 이런 과정들을 반드시 동반을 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어, 방금 아, 내가 뭐 내려놔야지 하고 내일부터 아침에 눈 떠서 내려놔야지 이제 이렇게는 안 되긴 해요.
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제가 그동안 여러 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강의를 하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가 일어나게 되면 그럴 때 엄청난 자기 자신에 대한 연민의 시간을 만나더라고요.
네. 아, 저는 주변 사람 중에 한 명이 떠올랐어요.
아, 그때.
네. <laughs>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네.
네, 그래서 이제 일, 이형에 제가 만났던 어떤 어머니가 이분은 정말 부지런해요.
네. 네.
그리고 모든 수업 시간에 한 번도 지각을 하신 적이 없어요.
네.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모든 걸 단계별로 정말 준비를 하고 정말 규칙적으로 행동을 하고 하시는 분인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분이 수업을 거듭하다가 보니까 음, 굉장히 불행한 어린 시절이 좀 있었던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맏딸로 태어나서 집안에 있는 동생들과 이런 가족이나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돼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정말 대학을 가고 싶었는데 대학을 포기하고 바로 생업으로 직업 전선으로 뛰어들어서 모든 가족들을 다 이렇게 생계를 책임지면서 도왔던 거예요.
음. 음. 네. 네. 네네. 음. 네.
그런데 이제 항상 자기한테는 그 마음의 짐이 있죠. 아, 공부하고 싶은데.
음.
아, 나도 뭔가 좀 그런 걸 해보고 싶었는데.
네.
근데 그거를 실천으로 옮기지는 못하고 그냥 자기가 몸담고 있는 곳이 가족이니까 이거를 완벽하게 해내는 게 자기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애니어그램을 이제 공부하면서 인류형의 자기 자신에 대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새록새록 생각하기, 생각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어, 나 공부하고 싶었었는데 내가 원했던 건데.
음.
이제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를 이제 쭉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공부하고 싶었는데 뭐 그냥 못하고 있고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런데 내가 이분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근데 왜 그러면은 진학이나 할 생각을 안 하냐?
네.
요즘에는 이제 여러 가지 방, 방법들이 있으니까.
음.
그러면 하다가 힘들면 어떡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네. <laughs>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어, 그래서 내가 이분한테 뭐라 그랬냐면, 어, 힘들면 그만두면 되지 뭐.
네. 네. 음, 음, 음.
그냥 툭 던졌어요.
음. 네.
저는 의도성이 있는 툭 던짐이기는 했죠.
네.
근데 그때 그분의 표정이
네.
뭐라고?
그만둔다고?
어, 한 번도 이 사람 사전에는 뭐가 중간에 그만둔다라는 게 이 사람 사전에는 없었던 거예요.
<laughs> 그런 거겠죠? 네네. 예, 음. 음. 어떤 의미인 줄 알겠어요.
네.
그러면 오늘 뭐 일유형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든 얘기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일유형은 여기까지 하고, 네.
네. 네. 그렇게 흘러가는 게 일류형입니다.
네. 오늘 일유형은 이렇게 하고 다음 이 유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